자, 2번입니다. 2번 지금 현재 실외기 인버터 보드 다 수리를 마치고 2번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3번입니다. 3번. 3번이라고 써져 있죠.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팔랑팔랑하죠. 자, 이렇게 해서 3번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제 조립을 해야 되겠죠. 아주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인버터 보드. 벌써 물도 떨어지네요. 물도 떨어지잖아요. 예, 아우 시원해. 예, 물 떨어지죠? 아주 잘 돌아가네요, 지금. 3번, 2번 지금 현재 아주 잘 돌아가요. 인버터 냉난방기입니다. 자, 아주 지금 현재 3번 아주 잘 돌아갑니다. 자, 1번을 가서 한번 볼게요. 1번입니다. 1번. 1번. 잘 돌아가고 있어요. 자, 이거 지금 돌아가고 있죠? 예, 보이죠? 지금 현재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인버터 냉난방기, 예, 지금 현재, 세대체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제 이따가 실내기 한번 가서 살펴보고, 냉난방기 인버터 보드 언제든지 익산 우림가전센터로 보내주시면은 이와 같이, 확실하게 수리해서 돌아가는 거 편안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실내기 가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외기는 지금 현재 1번, 2번, 3번, 저기 3번까지 다 지금 현재 마무리가 잘 돼가고 있어서 지금 열심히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일단 이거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쪽은 이제, 자, 일단은 실내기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물이 나오고 있네요, 현재. 네, 물 쭉 흘렀죠. 인버터 보드 수리 잘 돼가지고 지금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아주 선선해. 아우, 시원해. 완벽하게 잘 작동되네요. 이렇게 해서 수리가 잘 됐습니다. 이제 끄고 철수. 자, 끄겠습니다. 편하네요. 시원해. 예, 잘 작동되네요. 에러 안 나고. 여기도.